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와.
그러게요.
일 위 가수 더윈드를 취재하러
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 위 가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더윈드입니다.
와, 오랜만이네요.
오늘 사 개월 만에 다시 뵙는데 오늘 어떤 스케줄 때문에 오셨나요?
네, 저희 뭐 하러 왔죠?
저희가 오늘 와우 퍼포먼스, 저희 이번 컴백한 타이틀곡 Only One 촬영하러 왔습니다.
퍼포먼스. 예!
이번 Only One 노래 엄청 좋던데 저번 반나척과 비교해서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차이점.
차이점. 일단은 지난번 반나첫이 또 약간 몽글몽글한 느낌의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또 다시 에너지 넘치는 좀 더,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좀 더 성숙한 진 모습으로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멋있어져서 나온 것 같습니다.
머리 색깔부터 이렇게 변화.
약간 다시 돌아왔죠.
그래서 네.
하이틴 때 다시 약간 염색 모였다가 반나첫 때 다시 이제 갈색이랑 검은색 모여, 검은색으로 돌아왔다가 다시 이때 휘황찬란하게 이제 꼭 빨간색과 탈색 모로 다시 이렇게 돌아온.
알록달록해.
네, 알록달록해졌습니다. 신호등입니다 지금.
<laughs>
삼월 봄에 어울리는 Only One 곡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싱글 이 집 Only One Story의 타이틀곡 Only One은 강렬한 기타 리프와 그리고 감성적인 string 라인이 특징인 팝펑크 곡인데요. 저희들의 이렇게 청량한 보컬 라인이 또 특징인 곡으로 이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앨범이 여행기를 담았다고 하는데 혹시 준비하면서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우리 자켓
네, 이번 자켓 촬영이 살짝 좀 각 잡고 찍는 느낌이 아니고 진짜 그냥 저희끼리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다가 딱 작가님께서 어? 지금 괜찮은데요? 하면 살짝 그런 느낌으로 즉석에서 바로바로 찍는 거였어가지고 사실 장소도 저희가 막 진짜 제대로 각 잡고 찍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편의점이나 마트나 그냥 들어가서 이렇게 툭툭 찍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좀 사진 찍으면서 이제 주변 분들이 막 쳐다보시면서 어쨌거나 저희가 막 찍고 있으니까 갑자기 오시더니 혹시 악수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맞아요.
뭐 이러기도 하시고 뭐 아이돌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시기도 하셔가지고 좀 그런 점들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
현준이는 지나가는 개랑도 같이 짖었잖아.
어...
계란?
개.
아, 개.
강아지.
아,
그 이제
계란이랑 찍기도 하지 않았나 우리?
시골이었는데 시골개랑 같이 동시에 짖었습니다.
진짜 짖었어요. 진짜 왈왈 짖었어요.
머리 말고 또 달라진 더윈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달라진 거.
사 개월 전이랑 뭐가 바뀌었지?
달라진 게 있을까?
어, 제 생각에는 저번에 약간 풋풋한 고등학생이었으면은 이번에 약간 대학생?
대학생.
아직 대학생.
전 아직 아닙니다.
두 명밖에 없는데 대학생이.
아, 에, 그런
대학생.
아니 아니 아니.
고등학생보다 조금
대학생에 당하고 있다고 합시다.
대학생도 학생이구나 근데.
어쨌든 그래도 좀 달라진 거라고 치면은 저희가 이제 사 개월 전에는 그래도 계속 교복을 입고 활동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뮤비 때도 좀 교복보다는 제복을 입고 이렇게 했어가지고 확실히 톤 말처럼 학생보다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어른이 되지 않았나.
네. 어. 어른?
어른?
음. 음. 그러면은 저희 이제 인터뷰도 했으니까 이제 스탠바이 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제 넘어가서 준비를 하고 와우 스튜디오도 이제 오늘 또 기깔나게 한번 찢어보도록 하- 해봅시다.
예.
바로 가시죠.
출발 출발.
가야 돼.
할게요.
Let's go.
칙칙 폭폭 칙칙 폭폭.
누구세요? 누구세요? 저 라이언 라이언 신용카드 쓰고 있는 놈 누구세요?
학생. 학생.
네?
다 그렇게 뛰는 게 아니에요.
어디 계세요? 어? 뭐야? 왜 여기 있어? 왜 여기
내가 말할 때 듣지도 않더니 소년이 부르니까 보네.
찬원아. 생일 때 써야지.
이번 앨범에서 수록곡이 하나 더 있던데 맛보기로 좀 들려주실 수 있어요?
네. 자.
너를 채우고 하루 종일 널 바라보다 잠들었지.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많이 미끄럽죠, 바닥이. 그렇죠. 괜찮, 괜찮은 거 맞아요? 엄청 미끄러운 느낌인데.
후다 우회전, 후다 우회전.
일,
몰라요. 후다 우회전, 후다 우회전, 팔, 구.
칠십이.
늦었는데? 늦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번 노래에서 안무 포인트
어, 삼십육?
네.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이번 곡의 안무 포인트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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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겐 언제나 콩콩콩콩 똥딱.
난 잘한 지능이시.
이 뽕빡과 함께 이 손이 똥똑하면서 볼을 치는 이 안무가 포인트 안무지 않나 싶습니다.
팔, 삼십육.
저희가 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요?
포인트 안무로. 뚝딱? 네, 뚝딱.
네.
그럼 위즈에게 추천할 만한 셀카 포즈? 이번 노래랑 어울리는? 추천해 줄 수 있을까요?
이번 노래와 어울리는
셀카. 근데 또 이렇게 뚝딱 셀카를 찍으면 약간 몰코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요. 제가 봤을 땐 이게 맞지 않나.
Only One. 너 맨날 <laughs>
쉬는 시간입니다.
들어가죠.
세 번째니까 덜 어색한 것 같네요. 근데 지금 말투가 되게 어색해 보이죠? 어쩔 수 없어요. 혼자는 좀 어색합니다.
더윈드 내에서 남찍사를 제일 잘 찍어주는 멤버가 있을까요?
남찍사를 제일 잘 찍어주는 멤버요? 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솔직히 인정해야 돼요.
그러면 반대로 제일 못 찍는 멤버가 있다면?
제일 못 찍는 멤버요?
최한빈, 최한빈, 최한빈.
어... 최한빈? 인정. 아, 어.
인정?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남직사는 형이 유찬형보다 잘 찍는 거야.
내가 형 거 몇 개를 만들어줬는데 형.
한빈이는 약간 질보다 양.
아니 솔직히
인정하지 솔직히.
내 건 양을 해도 안 나오던데.
아니 이게 각도를 찾는 게 귀찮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이렇게 돌려가면 찍는 거죠. 위에도 찍었다가 아래도 찍었다가.
형, 그럼 그냥 형은 연속 촬영으로 해.
아 근데 그건 너무 빠르잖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야. 하나하나 계속 보면.
어쨌든 남찍사 제일 못 찍.
제가 나중에 찍어드릴까요?
근데
형은 진짜 나한테 그러면 안 됐어.
뭘 하든 중간이 나, 형.
너도 너도 어? 내가 어? 뮤직뱅크에서 얼마나 열심히 찍어줬는데 무슨 소리야.
그거 희수 형이 찍어준 거잖아.
내가 얼마나 열심히 찍었는데 거들떠 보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열심히 열심히 찍었어야지.
희수 형 내가 어?
너 그냥 어 찍어달라고 하니까 그냥 찍어주는 척만 하고서는 그냥 어 귀찮으니까
뭐야.
형, 뭐든지 중간이 나야 돼.
어
너무 못 찍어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실력 말한 거야.
이거 못 찍어요?
너무 잘 찍으면 이제 불려간다고 희수 형처럼.
그래서 내가 못 찍는 거야, 물려가지고.
형, 지금 한번 희수 형이 남찍사를 찍어줘봐.
형 와봐.
아하, 나 진짜 억울해서 안 되겠네. 절로 가. 뭐 어떻게 진행을 해봐.
저기 앉아요.
야, 앉아. 앉아. 저 타요 버스 들고 와줘.
버스가 아니라 기차 아니야?
자.
형.
아니 형, 눈이
아, 진짜 레전드다. 형, 형은 하지 마, 사치.
형, 눈이 나랑 타이밍이 왜 이러는 거야?
아, 진짜 레전드다.
눈이 타이밍이 안 맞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니요, 보여줄 수 없어요. 눈 감은 것만 찍었어요.
제가 꼴등 인정하겠습니다. 못 찍네요, 저. 저게 찍는 줄 알았는데 못 찍습니다. 야, 야. 형, 아니 그거 얼마나 다른데? 야. 크기 차이 없어. 미안해.
앉아봐. 야, 격자도 안 끼고 살아.
나 똑같이 해줄게, 형.
알았어, 알았어.
어딨어? 내가 저 타임박스까지 들고 똑같이 해줄게요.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진짜 억울해서. 야, 붕붕.
너무 표정이 웃긴데?
형, 봐봐. 다르면 얼마나 다르다고.
야, 그래도 나는 각도 나쁘지 않다.
형, 누군 나쁜 줄 알아? 나도 각도 괜찮았어. 형, 안 보여? 이 책장 얼마나 예쁘냐고.
아닌 것 같아.
<laughs> 아니, 이것도 각도 괜찮은데 형이랑 타이밍이 안 맞았던 거야. 진짜. 진짜로.
한빈아.
네?
그냥 아연빈이나 해 그냥.
나는 항성이다.
빙글빙글. 아연빈이나 해.
나 진짜 이렇게 하고 싶어. 미용. 이게 뭐였지? 이름이?
참 성인 될 날이 일 년밖에 남지 않은 친구답죠.
미용 미용. 형, 현타 오니까 그런 말 하지 말아줄래?
어제 한빈이랑 찜질방을 같이 갔는데요.
아,
공칠 년생이라고 열 시 돼서 쫓겨났어요.
제가 아까 전에 박, 박하영 저기로 의자로 이렇게 하면서 갔단 말이에요. 근데 정확하게 이렇게 넘어졌었어요. 이렇게 중심 잃었었는데 너무 재밌었는데 스타일리스트 한 명이랑 박하영밖에 못 본 거예요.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 재밌는 광경을 많이 받아야 되는데.
이번 노래에서 챌린지가 네 가지 버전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 위즈가 할 만한 좀 쉬운 챌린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위즈가 할 만한 쉬운 챌린지?
그거, 그거밖에 없나? 우리 둘이서는?
아니, 훅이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아, 그래.
저희 훅 챌린지가 정말 쉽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오, 육, 칠, 팔, 구, 나나나나나 달려나가 이렇게까지
나나나나나
쿵쿵쿵 차 치키토카. 어? 이거 환상인데? 아마 이지 버전도 있긴 한데 저는 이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신납니다.
그리고 신나요. 이거 약간 땀 나온다.
그리고 마지막에 멋있음까지 챙겨줄 수 있어요. 저 이 안무 되게 좋아합니다. 이거 저희 포인트 안무예요, 이번에.
오,
이거 살짝 여운 있게 늘려줘요.
오, 멋있는 척 한다.
이번에 좀 컨셉이 좀 저번보다 훨씬 멋있어야 한다고 하셔가지고.
맞습니다.
제가 살면서 찬원이 제복 입는 걸 처음 봤어요, 이번에.
저도 상상하지 못했어요. 제가 제복 입는 거를. 제가 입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도 못했는데.
그러니까 좀 제복 입으니까 중학생 같았어요.
<laughs> 그러면 평소에는?
자, 스탠바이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잠깐만. 아, 잠깐만. 잠시만요. 어? 아, 이게 난 들어가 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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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방금 거 아니에요?
어쩐지.
형이 방금 던져서 내가 봤을 때 던져서 했던 거 같은데.
아니, 봐봐.
오. 근데 왜 아까 핑계 댔어요? 하고도
아니, 약간 이렇게.
아, 그게 됐다?
세웠어가지고 넘어진 거야. 이게. 오케이.
오, 형 잘한다.
오케이.
얘 지금 아홉 번 연속했어, 아홉 번.
어.
열 번, 열 번까지 아!
이번에 안 될 것 같아. 아, 너는 재능이 없다, 봐봐.
멋있게 잡았죠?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아.
너무 넌 재능이 없다, 재능이.
아, 뭐야. 됐잖아. 됐잖아. 아. 손목, 손목 써.
뭐예요?
오, 오, 오케이.
그러면 작아 보여요?
가능? 안 될 것 같아. 오! 오! 오!
와, 뭐야?
그렇죠? 아, 역시 카메라 붙어있으면 말을 이런 걸 잘한단 말이야.
형 없을 땐 못 하잖아요.
어. 자, 아이스크림 사줄게.
진짜요?
어.
형, 저도 한 번만 딱.
지금부터.
지금부터?
딱 일승. 고.
아! 아! 아, 진짜.
아, 여기 세워졌으면 레전드였는데.
형.
자, 한빈아.
형.
그 상태에서 해.
나도 건다 성공하면은 내가 인기가요 와서 매점 내가 쏜다.
오. 에이, 뭐야.
에이, 이거는
뭐야.
장난이었어요. 이 조명이 나를 가리키오.
오케이, 컷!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촬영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팬파라치 제작진 여러분들, 네, 함께해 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팬파라치랑 퍼포먼스 둘 다 함께 했는데 각자 소감이 어땠는지 한 말씀 해주세요.
이렇게 또 벌써 세 번째 만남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 또 첫 번째부터 굉장히 재밌게 잘 촬영을 했던 것 같고 이번 촬영도 되게 무난히 스근스근하게 잘 넘어가고 행복하게 촬영 잘 한 것 같아가지고 많은 스태프분들과 우리 보시는 팬파라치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감사합니다.
계속 오랫동안 함께 해주고 있는 우리 위즈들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항상 이제 저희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버팀목이 되어주는 우리 위즈 언제나 고맙고 사랑합니다. 이번에도 열심히 준비를 했으니까 이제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항상 사랑해요.
약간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같았어 맨 처음.
자,
지지하고 사랑하고
학생들은 서로 아껴주며
해주시고
네, 마지막으로 저희 말하면 이루어지는 팬파라치 이번 활동에는 또 어떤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나요?
네네. 어떤 소원?
어떤 우리 저번에 뭐 했었지?
저희
저번에 뭐 스위스 가서 놀러 가고 싶다 뭐 이런 거 하지 않았어요?
네. 해외. 네, 결국 스위스
<laughs>
한 번 더? <laughs> 근데 이루어진 것도 있으니까. 살찌기 이런 거 있잖아. 살 빼기 뭐 이런 거.
난 그런 것보다 그냥 음방 일 등을 하겠어.
약간 또 말하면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럼 당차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당차게요?
네.
당차게?
네.
당차게! 그러면은 저희 더윈드 이번에 싱글 이 집 활동뿐만 아니라 많은 모습들로 이제 이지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에 있는 많은 여러분들한테 저희 음악을 좀 대중적으로 널리 알리고 싶은 그런 포부를 좀
네. 네.
전 세계를 강타하겠습니다.
네, 강타하겠습니다.
저희 팬파라치도 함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더윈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춥다. 시원하다. 춥다. 그래도 아침보다는 활동을.
이것이 조수석의 장점?
아, 춥다, 빨리 타.
나도, 아, 나까지만 태워주소.
더윈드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활동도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어, 고생하셨습니다. 추워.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나중에 또 만나요. 다음 앨범 때.
현준아, 우리 항상 하던 그거 안 해?
안녕. 아, 몰라.
안녕.
이 세상의 평화를 지키기
이 세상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갈게요.